안녕하세요. 10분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조금 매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매매를 했고, 저는 관심 종목 중에서 디티앤씨알오를 봤는데 어제 시간의 종가가 7,100원이었고 제가 상단선은 7,500원 그어놓고 관심 종목 뽑았었는데, 이 종목은 어제 시간의 흐름이 상당히 좋았음에도 오늘 더 낮은 가격에서 시작하는 흐름이 있었고, 호가창 흐름도 괜찮고 장전 매수 물량도 많이 쌓여있는 상태여서 제가 하는 매매 기법 중에 이제 낮은 관점으로 시가 베팅을 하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서 여기 한 7,100원 구간까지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겠다라는 관점으로 여기 시가 베팅을 진입을 했습니다. 매매 내역은 이렇게 되고, 위쪽에서 어느 정도 익절을 하고 한 절반 물량 정도 계속 끌고 가는데 두 번째 봉 가기 전에 거의 시가 위협하면서 빠지는 흐름에 나머지 물량을 약간 약손절 하면서 매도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약수익으로 마감을 하게 됐습니다. 관점대로 하면은 7,100원 구간에서 전량 매도를 해도 되는데 간혹 가다가 빠르게 치고 쭉 더 가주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일단 물량을 최대한 남겨서 끌고 가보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다시 내려오는 흐름에 매도를 하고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까지 했고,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결과 있으셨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